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진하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읍아빠입니다. 어제는 눈이 왔는데 그 눈 온 다음날 그날인데요. 오늘은 정읍이가 눈을 처음 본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좀 신기하네요. 어리둥절한 건지 왔다 갔다 저 정신이 없네요. 어때 정읍이? 이리 와볼래? 정읍이 이리 와봐. 어서 이리 와. 싫어? 이리 와봐. 왜 천둥이? 어? 꼬리 흔들릴 거야? 꼬리 흔드는 거야? 둘이 싸우면 안 돼. 정읍이 뒤로 와봐. 이리 와봐 정읍이. 신기해? 발이 따뜻해? 천둥아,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이리 와. 탐색하는 거야 정읍이? 응가는 쌌어? 정읍이? 아따 시원하겠다 정읍이.
천둥이 간다. 정읍이 들어가자 이제. 얼른 들어와. 천둥아, 뭐해? 따뜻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밥 먹었어? 천둥이? 얼굴 한번 찍어줄까? 음, 천둥아. <laughs> 꼬리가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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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어, 우리 천둥이. 정읍이 이리 오세요. 정읍아, 이리 오세요. 마늘 밟지 말고 이리 와. 어서 와. 이리 와, 정읍이. 추워. 오기 싫어? 아빠 간다. 나와. 얼른! 이리 와. 마늘 밟지 마. 얼른 와. 왜 그렇게 마늘 밭 들어가는 거야?
응? 정읍아, 정읍아, 이리 와. 집에 들어가자. 방에 들어가자. 이리 와. 아! 얼른 가자. 정읍이 가자. 아빠한테 온 거야, 정읍이? 응? 정읍아, 아빠한테 온 거야? 자, 집에 들어가자. 집에 들어가자.